제가 방학동에서 이십 년째 사는데 몰라가 뭐 동네에 생기질 않아요.
네. 그래, 거기 방학이니까 그러지.
<laughs> 왜 그럴까요?
네, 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설춘환의 맞수열전. 네, 저는 설춘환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아, 대한민국 경매 최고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우리 이영욱 교수님, 예, 또 어렵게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사실 뭐 대한민국 경매하면 뭐 설춘환 이영욱 아닙니까?
<laughs> 네, 그렇죠.
또 있나요? 아, 없습니까? 뭐 강윤식, 김태경은 뭐 잽도 안 된다는 거죠? <laughs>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편안한 방송.
네.
얼마 전에 그 김포 도시철도가 이제 구월 이십팔일 이제 개통이 됐거든요.
네. 그렇죠. 예. 네네.
예. 어, 저는 이제 그 김포의 예, 교통의 혁명이다.
네. 그렇죠.
혁명이 일어났다. 그래서 저는 이제 김포를 추천할 건데 잠시 후에 교수님은 어딥니까?
네네. 네. 뭐 개인적으로 욕심이 나는 지역 중에서는 사실 비조정에 조금 더 매력을 갖고 있어요. 지금 저는 부천이라든지 안양에 아직 조정이 아닌 지역들, 그런 쪽 위주로 좀 많이 발품을 팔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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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천과 안양의 강점 한 두 가지 정도만 얘기해 본다면.
일단 부천과 안양 같은 경우는 상당히 서울과 근접한 지역이고요.
아, 가깝죠.
우리가 학군으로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사실 평촌은 여섯 개 학군 안에 들어가는 지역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가까운데 동안구가 아닌 만안구, 그런 데는 또 사실 신안산선과 관련된 교통호재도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만안구. 아, 네.
그렇죠? 이미 많이 반영이 되어 있지만 아직 덜 반영이 되어 있으면서도 상당히 가격이 서울보다는 거의, 거의 반 이상 더 저렴한 가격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쪽을 공략한다거나, 부천도 뭐 아시겠지만 상동, 중동 십오 년, 이십오 년 된 아파트들이 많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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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서도 알짜가 있고 교통과 학군들 반영시키면서 상권도 좋고 녹지도 많으니까 공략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물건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탑에 되는 지역보다도 중위권 되는 정도에서의 탑이 되는 동을 찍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봅니다.
네. 아, 네. 어, 그것도 적절한 일리가 있네요.
네네. 네네.
동의합니다.
<laughs>
부천의 지역을 하나 딱 찍어주세요. 이제 자, 어딥니까? 부천에.
부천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이 다니는 노선이 칠 호선, 또 국철이죠.
네. 네.
일 호선.
네.
그렇죠.
네.
근데 칠 호선보다는 일 호선이 살짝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볼 때는 매력이 살짝 떨어진다는 말씀이에요.
네. 아, 네.
그러면 일 호선 쪽으로 접근을 해도 나쁘지 않다.
아, 나쁘지 않다.
네. 해야 되는 거죠.
일 호선과 칠 호선.
<laughs> 네네.
예, 너무 식상해요. 식상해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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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구나 다 얘기하더라고요. 도구나 카우나 다 얘기하더라고요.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아니지 않나.
네네네. 네네. 이게 개나 소나라는 얘기죠, 지금?
네.
<laughs> 무슨 얘기 하나 했어요?
<laughs> 저는 원종을 찍습니다. 원종.
<laughs> 원종, 원종 괜찮죠.
네, 원종.
예, 예.
네, 제가 이제 원종을 한 여섯 번 정도 갔다 왔어요.
네네네.
예, 원종 좋은데, 원종은 기본적으로 이제 앞으로 그, 어, 소사에서 대곡선, 근데 원종이 꽂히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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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아, 상당히 좋아질 것 같다.
네네.
거기다가 어, 서부광역철도, 원종에서부터 홍대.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더블 역세권이 되는 원종.
음. 그렇죠.
지금 아, 선점해야 된다. 어, 교수님, 제가 이제 요즘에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음.
네.
누구나 좋아하고 누구나 잘하는 것을 가지고서는 돈을 벌 수 없다.
절대 공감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얼마 전에 와이프랑 한번 음, 김포 도시철도가 개통되기 전에 어, 한번 가보자.
네네. 예, 예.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오후 한 세 시, 세 시부터 예, 촬영을 하면서 가기 시작했어요.
음. 음.
그래서 인사하고 와이프 찍어주고 와이프가 하, 우리 남편이 불쌍하다.
아, 예, 예. 음.
앵벌이 강사가 또 앵벌이 촬영까지 너무 불쌍하게 생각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와이프한테 여보 이래야 돈을 번다.
네네. 아, 아.
그래서 이제 고초원에 갔는데 고초원은 이제 게이트가 두 개 있더라고요.
네. 네네네.
예, 근데 고초원의 어떤 게이트 앞에 딱 나오자마자 우측에 나대지가 있더라고요.
네네네.
어, 그래서 와이프가 이거 사고 싶다고. 그래서 와이프가, 어, 우리 와이프도 어느새 야 이게 똥개가 삼 년이면 그게 아니고 어, 서당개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라고.
음. 네. 네.
어, 그래서 와이프 참 대단하다.
네네네.
네, 그래서 와이프를 존경하게 됐습니다.
음. 네.
네, 네.
저도 한번 뵀지만 그 굉장히 미인이세요.
그런 얘기, 그런 얘기 또 뭐하러. 미인이죠.
음.
그래서 고촌에 이제 아, 주거용 부동산, 아파트나 빌라, 오피스텔 좋을 것 같고, 어, 고촌은 상권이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오히려 상권은 쭉 빨려가지고 빨대 효과 쭉 해서 김포공항으로 쭉 빨려 나갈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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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이제 고촌을 잠깐 보고 음. 그다음에 이제 어, 풍무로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음. 풍무로 가다 보면 왼쪽에는 뭐 푸르지오나 아파트들이 많아요.
네. 네네.
근데 우측에는 전부 다 농지예요, 그냥.
네네. 예, 예, 예.
여기 부럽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버님이나 어머님이 이쪽을 남겨주고 가셨어야 되는데 저기 전라북도 진안은 진짜 돈도 안 된다.
아, 그렇죠. 음. 아, 진안. 네네네네.
네, 너무 좀 아쉽다. 이런 생각 듭니다.
네네. 네.
교수님 아직 결혼 안 하셨죠?
카트. <laughs>
<laughs> 저희 처갓집은 또 강원도 삼척이거든요.
아, 예.
예, 평당 뭐 한 삼백 이상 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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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어, 와이프랑 사이가 좋아지는 또 그런 분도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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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어, 사실 우리가 이제 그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 많은 배우자를 만나야 된다.
명심하겠습니다.
명심해야 됩니다. 예. 사실 제가 보니까 이 랜드프로 부동산 티비가 구독자가 엄청 많아요.
네네. 어, 점점 늘어지고 있어요. 예, 늘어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고상철, 김윤석, 뭐 이렇게 김종률 예, 좀 땡겨오고 있어요, 그죠?
네네네. 네네. 아, 예.
근데 좀 제가 보기엔 좀 미미하다. <laughs> 오늘 이 방송이 또 쫙 한번 땡기는 그런 타이밍으로.
예. 네.
그래서 좀, 이제 좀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아, 예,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자, 노력만 해서는 안 되는 방송. 네, 랜드프로 부동산 티비. 어, 서로 힘들어 죽겠어. 자, 어쨌든. 자, 아니, 우리 옛날에 그 권정희 법무사. 아, 잘 맞죠? 스타일이 비슷해요. 권정희 법무사 혹시 꼭 한번 만나보세요.
아, 그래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결혼 안 했어요.
예.
저, 어, 근데 여기까지가 이제 구도심이거든요.
네네.
거기서 좀만 올라타면 바로 이제 운양역. 원래 이제 김포의 한강신도시가 운양부터 스타팅을 하는 거거든요.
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운양역 앞에 스타벅스 있고 새로 생기는 뭐 더 한신유 등등.
네. 예, 예.
그다음에 에코타워 상당히 좋거든요.
네. 네네.
네, 제가 아, 김포에서 가장 좋아하는 데는 구래.
그래.
예, 구래가 왜 좋냐면 사실 어, 김포 한강신도시에 상업지역의 볼륨 중에 구래가 제일 큽니다. 아. 유일하게 나이트클럽이 들어와요. 예, 위락시설.
음흠.
사실 이 나이트클럽이 들어온다는 것을 들으면 많은 분들이 아, 저 사람 또 나이트클럽 뭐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사실 상업지에서 나이트클럽 최고 아닙니까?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은 한강 신도시에 운양, 장기, 마산.
네.
근데 모든 어, 상업지를 모아둔 정도의 볼륨이 구래.
음.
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구래를 유의 깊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아, 양촌역.
양촌.
차량기지 바로 전에 양촌역에서 아, 사진을 찍었습니다.
네네네네.
양촌역은 뭐 아주 허허벌판, 그냥 농지입니다, 농지. 예, 그래서 아, 차후에 기회가 된다면 양촌역 근처에 농지라도 하나 사고 싶다.
음.
그래서 이제 농지를 살려면 우리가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네네.
교수님 거기에 대해서 간단히 한마디 해주시죠. 여기서는 농지 취득 자격증명에 대해서 갑자기.
뭐, 뭐 말씀 그대로 농지를 취득할 수 있는 자격을 증명하는 서류인데요.
네. 네.
예, 낙찰을 받고 바로 그때 읍면사무소에 가서 농업취득자격증명서를 신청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보통 어, 이틀 내에 농업경영계획, 그러니까 천 제곱미터 미만인 주말 영동, 영농 체험인 경우에는 농지증명 발급 신청을 하면 되는 거고, 넘게 되면 이제 우리는 농업경영계획서까지 내야 되는 거죠.
네. 네, 일명 영농계획서.
그렇죠.
네.
네.
예전에 이제 파주시까지 가, 가가지고는 저 이제 어, 거짓말했어요.
네네. 네네.
네, 멀리서 왔다.
아, 예, 예, 예.
네, 그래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되겠냐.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예.
사실 이게 불법은 아니잖아요.
네네네네.
좀 빨리 해준다는 게.
네네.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저는 이제 그 주거지가 서울이다 보니까 지방에 있는 농지에 입찰할 때 사실 좀 번거롭잖아요.
네.
왔다 갔다 하기에는. 그래서 어, 그 읍면사무소에 이제 의뢰를 해서 거기서 직접 법원으로 예, 등기우편 발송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번거롭죠, 사실. 음, 법무사나? 음, 네네. 네, 네.
네.
잔머리. 아, 좋습니다. 아, 이런 것들은 다 상당히 좋죠, 교수님. 예, 근데 저희는 이제 좀 직접 경험해 봐야 되니까.
네, 예, 예, 예.
사실 누구를 신뢰하기는 어렵거든요.
네네.
내가 직접 발급 받아보고 확인해야 되는 건데.
그렇죠. 예. 그렇죠.
네.
네네.
근데 이제 교수님은 좀 이렇게, 예, 신뢰하는, 예, 그러니까 포용력이 좋고.
음. 음, 음, 음.
<laughs> 저희는 밴댕이. 밴댕이. 네. 하여튼, 어, 저희 방송은 밴댕이 방송을 지향합니다. 네, 밴댕이 방송을. 예.
일단 한강 신도시가 지금 우리 신도시 중에 사실 다른 신도시에 비해서는 그닥 아직은 이렇게 성공한 케이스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김포에서도 정말 메인이 되는 그런 물건들은 오히려 사람들이 이번 호재로 인해서 몰릴 것이나 거기서 살짝 빠지는 데들은 낙찰가율은 분명히 빠질 거예요.
아, 네. 음, 좋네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많은 차익이나 수익을 가져가고 싶다면 탑에서 탑을 고를 게 아니라 김포에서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지역에서 들어가게 되면 아마 기대하시는 차익이 조금 더 늘 수 있지 않을까. 요게 좀, 어, 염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휴, 동의합니다.
음.
자, 어쨌거나 여러분, 교수님, 저는 이제 김포를 추천했으니까 이제 한 분들도 추천해 주셔야죠.
네네.
오신 김에. 네, 좀 풀어주세요.
음.
딱 찍어줘야 되는데. 저는 찍었잖아요.
네.
구래요.
아, 아.
그렇게 찍어줘야 됩니다, 교수님. 네, 어딥니까?
잠깐만요.
네.
<laughs>
<laughs> 그 지금까지 나왔던 패널들하고 저는 다 싸우고 나갔어요. 방범건 세무사, 권재미 법무사 다 이제 헤어졌어요. 자, 어, 그럼 우리 교수님이 생각하는 데는 어딥니까?
네, 일단 저는 서울 쪽에서 좀 접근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서울 좋죠.
물론 지금 서울 아파트 중위 가격이 지금 팔억대가 됐어요.
네. 돈이 없어요.
그죠?
네, 네,
하지만 여전히 그 서울 안에서도 가성비 있는 그런 지역들은 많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 경전철하고 한번 연관이 되어 볼 때 남쪽으로 좀 내려와서 이쪽 그 서남권에서의 그 신림선, 예, 예.
네, 네. 아, 신림선 어딥니까?
그리고 이제 보라매 공원도 있고 그 근처에 어, 뭐 이 호선이 있는 뭐 신림역, 봉천역 조금 이쪽 가면 서울대 입구역도 있겠지만 거기서 약간 이제 경사를 좀 밟고 올라가게 되면 이제 휴먼시아도 있고 좀 녹지도 있고 이런 그 약간은 가파르고 마을버스나 또는 버스를 이용하기는 되고 있지만 이제 신림선이 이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좀 염두를 해 두시면 서울 안에서 실거주라든지 또는 초기 투자로서 좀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네네, 네네, 네, 네. 아, 휴먼시아도. 네네. 네. 네. 아, 네. 어, 예, 예.
그 다음에 도봉구에서 사실 도봉구 동이 딱 네 개밖에 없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그렇죠. 네네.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네. 방학동도 이제 많이 안 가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가보시면 뭐 래미안이라든지 또는 거기 앞에 그 대상이라든지 대상 현대타운이라든지 너무 살기가 좋은 곳들이 많이 있어요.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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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격도 메리트가 좀 있는 편인 것 같고 경매 물건으로 간혹들 나오니까 그런 것도 좀 염두에 두시면 서울권에서, 서울권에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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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제 교수님이 서울을 추천하니까 또 질 수 없잖아요.
네.
또 이 방송을 보는 사람들이.
네네.
그래서 저는 동북선, 아, 은행사거리를 꼽습니다.
네네. 네. 동북선 좋죠. 크, 좋죠. 네.
은행사거리! 네, 그래서 앞으로는 은행사거리, 마지막으로 목동선의 신월역 두 개를 찍어봅니다.
음, 음, 음. 음. 좋죠. 네.
그죠?
음.
아, 신월역을 찍는 이유는 사실은 이제 그 신월동이 지하철역이 없었었어요. 근데 이제 목동선이 생긴다.
네네. 그렇죠.
그러면 하나의 지하철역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네네.
그 다음에 아까 원종에서부터 홍대, 거기에 또 신월역을 지나갑니다.
네.
더블 역세권.
그렇죠.
그래서 어, 신월역 상당히 좋아 보이고, 은행사거리역은 뭐 당연히 예, 학군과 인프라 상당히 좋은데 지하철역이 없었다.
네네. 아, 아, 아. 그렇죠. 음, 네. 음. 그렇죠.
예, 노원역, 그 다음에 중계역 좀 멀잖아요.
음.
예, 근데 동북선이 그런 것을 만회시켜 줄 것 같다.
네.
예.
양천구 같은 경우에는 동이 딱 세 개만 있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야, 나 진짜 대단한 거네, 교수님.
목동, 신월, 예.
잠깐만, 도봉은 네 개, 양천은 세 개.
양천은 목동, 제일 좋아하시는 목동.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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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일 단지부터 칠 단지까지 있고, 밑으로 내려가서 이제 신정동 또 십팔 단지부터 십사 단지 있고, 그 옆으로 살짝 빠져나가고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살짝 덜 좋아하는 데가 신월동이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아, 저는 강서구 신월동인 줄 알았어요. 양천구 신월동입니까? <laughs> 이게 쫄면 어떻게 해.
아니, 이게 그 다른 분이 질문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교수님 질문하니까, 어, 잠깐 뭐지?
예.
<laughs> 제가 이제 학군을 하면 내노라 둘, 뭐 서로 할 만한 데가 사실은 중계동인데, 제가 낮 시간에 임장을 가보면 한 세 시 이쯤 가면 그냥 거의 팔십 퍼센트가 다 학생들이에요.
네. 네. 네.
그냥 학원을 가기 위해서 다 뭐 프랜차이즈 뭐 그 빵 먹고 뭐 먹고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지하철이 없다 보니까 십오 분, 이십 분, 이십오 분을 걸어 다녀야 돼요.
아. 네. 근데 교수님, 거기서 너무 아쉬운 거.
어, 어.
예, 맛집이 없다는 거예요.
아, 맞지. 음, 음.
예, 맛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학생들 막 팔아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번에 이제 동북선 들어오게 되면 은행사거리까지 좋겠죠.
그래서 들어오면 또 맛집이 생기겠죠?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교수님 저희가 이제 이렇게 추천을 하잖아요. 추천만 하면 사람들이 <laughs> 뭐 하는 짓이냐 이럴 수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오늘 저의 하나의 어떤 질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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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교수님 어때요? 경, 어, 교수님은 경매 처음에 입찰하실 때 낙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렸나요?
네. 처음 낙찰 받았을 때 저는 한 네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네, 네. 백이십 일.
백이십 일.
네.
왜냐하면 제 이제, 어, 약간 그 제 캐릭터나 성격이 좀 꼼꼼한 편이라 그렇다고 무조건 낙찰주의는 아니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왜냐하면 경매 물건이라는 게 동시다발적으로 계속 오픈이 되는 물건들이라 제가 실거주가 아닌 이상은 올 베팅을 할 필요가 있을 것이냐.
아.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딱 적당선의 기준치가 있어요.
네.
예, 그러다 보면 이제 몇 번 패차를 하고 낙찰을 받는 케이스.
네. 네. 아, 아 그래도 오늘 그 손 모양이 되게 아름다우시네요.
네네. 아, 고맙습니다.
네.
네.
근데 하여튼 뭐 <laughs> 여자분들은 교수님처럼 이렇게 너무 꼼꼼한 사람 싫어해요, 교수님.
아, 그렇죠.
아, 그럼요.
예, 예, 예.
그래서 조금 <laughs> 널널하게 가야 된다. 요렇게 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좀 헐렁하게끔 노력하겠습니다.
헐렁, 헐렁, 헐렁 해야 돼요.
헐렁하게, 헐렁하게 노력하겠습니다.
헐렁 해야 돼요. 그죠? 예. 딱 스타일이 뭐 경찰이잖아요. 그래서 어, 있을 수 없다. 이렇게 정리하고요. 예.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늘 어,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수강생들이 많은 질문이에요.
네. 네.
교수님, 경매 낙찰은 실력인가요? 운인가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아, 운도 중요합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이 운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거보다 먼저 자- 본인이 분석하고 빨리 갈 수 있는 실력을 먼저 만들어야 돼요.
네. 네.
그런데 정말 여러분 지금 바로 인근에 있는 서점 가도 경매책만 한, 한 오십 권 되지 않을까요?
운칠기삼. 정말 책, 책, 예, 책은 많은데 좀 이렇게 약간 예, 쓸만한 책은 뭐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 정도까지만 있다.
어, 정말 많죠? 음, 음, 그렇죠. 아, 아, 그 책 저도 읽어봤는데 지역 찍고 물건 찍고 가보셔야 돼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일주일에 한 개, 두 개씩.
아, 네, 네.
그러시면 자연스럽게 실력이 따라오고
네. 실력도 아니고 운도 아니다.
그러면 노력, 노력 필요하죠.
오직 노력. 네, 요즘에 제 주위에 노력하는 사람들만 낙찰을 받더라고요.
음, 음. 임장을 엄청 많이 했어요.
노력한 거잖아.
작년 말부터.
노력, 노력해서 그런 거예요.
예, 예. 예.
우리 뭐 운만 있고 실력, 노력 안 하면 없어요.
<laughs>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지역이면 처음부터 step by step 밟아가지고 분석하고 조사하고 그리고 입찰가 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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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게 어우러져야 된다.
아, 근데 교수님 오늘 같이 얘기해보니까 영어를 많이 쓰세요.
네네. 아, 그렇습니까?
All, all betting, 아, step by step, 이런 것들 약간 좀, 예.
아, 아, 그렇습니까? 우리 또 교수님 한자를 또 많이 쓰시죠?
<laughs> 어떻게 마지막으로 교수님 이제 이천십구 년도 이제 어느새 하반기, 이천이십 년도를 좀 대비해야 되잖아요.
네. 네네.
마지막으로 우리 어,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좀 꿀팁을 준다면 어떻게 좀 있을까요? 경매 관련해서.
저희가 다른 거보다도 일단 지역을 공부를 하시되 세 번, 그러니까 삼 타석 일 안타를 치셔라.
네. 네.
이십 번을 패철하게 되면 질려버려요.
아, 네. 삼 타석 일 안타.
제가 말씀드린 거는 세 번 타석에 낮았으면 한 번은 낙찰을 받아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세 번 만에.
그렇죠.
이야, 그럼 엄청난 이게 확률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그 소위 말하는 들러리식으로 일 등이 이억 오천인데 나는 일억 구천을 썼다.
아, 예. 네.
그건 말이 안 되는 것이고, 특별한 하자가 없다면 적어도 열다섯 명이면 상위 오 위권 안에 들어가는 입찰가를 쓸 정도의 분석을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네. 아, 예, 예. 네. 네. 아.
어느 정도 선을 정해놓고 그 바운더리 안에서 내가 써보고 써보고 했을 때 약간의 운이 받쳐준다든지 하게 되면 세 번 정도 하게 되면 낙찰을 받게 되니까.
음, 네. 네. 사실 저희 수강생 중에 한 여자분이 있어요.
네네. 네.
마흔 이제 여섯 먹은 여자분이 있는데 제가 이제 항상 얘기하죠.
예.
낙찰을 위한 낙찰을 돼서는 안 된다.
네, 절대 안 되죠.
수익을 위한 낙찰.
그렇죠.
지금 열세 번 패찰했거든요. 지금 이제 포기할 거냐 말 거냐 지금 기, 에, 지, 지쳤어요 이미.
좀 지칠 거예요. 아, 아. 그 상태면 조금 공격적으로 입찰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고기 사줬어요. 음. 네, 네, 아, 좀 공격적으로 알겠습니다.
네.
그 이제 그런 수강생은 제가 한번 패스 토스 할게요, 교수님.
음. 네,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한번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번에 뭐 랜드프로에서 또 임장 강의.
어. <laughs> 네네. 예, 예. 네. 지역들이 사실은 뭐 육 개월, 일 년 차이에도 많이 바뀌고 있어요. 그렇죠?
바뀌죠, 교수님.
우리 임장을 가 보셔야 여러분이 실제로 그려지고, 일단은 서울이 물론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다 들어가는 그런 전국구 투자처이긴 하지만 여기를 우리가 제대로 뚫으면 전국이 보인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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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지정도 보인다 라는 입장에서 이십오 개구를 직접 지역 분석을 하고 또 임장을 직접 저와 같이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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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단하네요, 교수님.
네.
교수님 오늘 너무 어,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한테도 많이 조-, 좋은 기회가 되었고요.
네.
다음에 또 교수님이랑 또 더 좋은 얘기 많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우리 어, 설춘환의 맞수열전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희 어, 정말 대한민국 원탑 네, 이영욱 교수님과 어, 또 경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다음 주에 한 번 더 모셔서 또 더욱더 유익한 어, 방송 한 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